자, 예스 이십사 회원이신 분들은 피해 보상금을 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예스이십사에서 랜섬웨어로 인해서 시스템 장애가 발생했고 그에 대해서 고객들에게 보상안을 마련했다고 합니다. 일 차 보상안은 직접적으로 피해를 보신 분, 이 차 보상안은 전체 회원들에게 오천 원 상품권, 그러니까 쿠폰을 준다는 얘기입니다. 로그인 하시고 예스 상품권을 눌러 주십시오. 예스 상품권을 눌러 주시, 주시면 요렇게 오천 원 쿠폰이, 상품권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러면 요거를 사용하시는데 책 같은 거 구매하시면 제일 좋죠. 근데 저도 책 구매하려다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생수, 왜냐하면은 배송비는 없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생수는 배송비가 없으니까 생수 검색하시고 문구 요거를 클릭을 해 주십시오. 그러면 생수 종류가 나옵니다. 그래서 본인 기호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는데 동원샘물 오백 밀리리터는 오천오백 원, 그리고 여기 화이트, 하이트진로는 오천사백 원, 그 다음에 큰 거 이 리터짜리 여섯 개는 오천 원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주문을 하시면 여기서 상품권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예스 상품권 이십사 에서 확인하면 오천 원 먹이고 나머지는 본인이 선택하신 결제 수단에 의해서 결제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주문하시면 좋고, 아까 제가 책 말씀드렸잖아요. 앱이면 더 좋고, 이, 여기 보면은 문제 풀어도 이렇게 포인트 들어오고, 그 다음에 뭐 혜택 모음 같은 것도 있고, 그런데 앱이면 더 혜택들이 많긴 합니다. 여기서 이벤트 들어가셔가지고 이벤트 눌러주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받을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. 앱 다운 시에 뭐 얼마, 젊은 작가 얼마 이렇게 잘 선택해서 책도 주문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